백신 이 차 접종이 시작된 지난 일 일 노원구에서 칠십 대 남성 한 명이 화이자 백신을 맞고 그 다음날 새벽에 사망했는데요. 이 사건 후 접종센터 현장을 찾아가 현장 분위기를 살펴봤습니다. 다행히 접종을 거부하는 동요는 없었지만 백신과 기저질환과의 연관성 등 정확한 원인 분석이 필요하다는 지적인데요. 서주헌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이 일 노원구에 거주하는 칠십육 세 남성 A씨가 지역 예방접종센터에서 백신 주사를 맞고 바로 다음 날 새벽 다섯 시 자택에서 숨을 거뒀다는 신고가 접수됐습니다. 화이자 백신 도입 후 국내 첫 사망 사례입니다. 이 사태 후 지역 반응은 어떨까? 노원구청은 접종을 취소할 만큼의 특별한 문의는 없었다고 전했습니다. 지역 예방접종센터 현장 역시 칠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의 발길은 첫날과 다르지 않습니다.
아, 정부에서 주는 거니까 맞을라, 맞을라고 생각했지. 안 맞는 것보다 낫잖아. 나도 맞아야지.
음.
정부에서 맞으라니까 맞아야죠. 그래야 빨리 사, 저기 젊은 사람들이 살지.
음.
우리는 많이 살았잖아요. 음, 걱정 안 돼요.
A씨의 정확한 사망 원인은 현재 조사 중에 있습니다. 화이자 백신과의 인과성 여부 역시 아직 뚜렷하지 않습니다.
이 중에 열한 건은 현재 시도에서 어, 조사가 진행 중에 있어서 아직 심의를 하지는 않았고요.
A씨는 약 육 년간 심부전증 등의 기저질환을 앓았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접종 대상자인 어르신들은 방역당국을 신뢰하며 접종에 동의했지만 A씨의 사망 원인 분석은 매우 중요합니다. 화이자 백신이 직접적 사망 원인인지 여부도 그렇지만 기저질환과 백신과의 연관성이 있는지 명확한 결과도 필요하다는 지적입니다. B tv 뉴스 서주헌입니다.